나이스. 잘 막았다. 잡았다. 컷. 아, 진짜 미드 루시안 하는 사람들 화난다. 평캔했다 루시안. 나이스. 먹고 뒤안고 한대. 안돼, CS 다 버렸어. 루시안 CS 하나도 안 놓쳤네. 다 먹었네. 미드 루시안이 무난하게 가면 블라디한테 무조건 안 좋아요. 솔킬을 따든 라인전 이득을 좀 보든 해야 돼요. 무조건. 라인전 이득 보는 게 제일 좋죠. CS 차이를 막 20개 30개 낸다든지 솔킬을 딴다든지. 그래서 그냥 방패 샀어요 일부러. 도란링으로 라인전. 아, 큰일 났네. 아씨, 조졌다. 이건 좀 미니 요런 느낌. 라인전을 위한 궁. 먹을 수 있어. 아쉽네. 아쉽네. 잡았다. 이거는 내 이득이다. 마오카이가 자기 한 몸 분질러서 잡아준 거라. 나이스. 이거는 피오라를 보는 게 맞았죠. 앨리스는 지속딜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야! 아이고 씨! 그 참! 아이쇼핑. 아, 죄송합니다. 누구 뭐라 할 처지가 아니었네요. 대폴 놓쳤네. 휘. 이거 상대 앨리스 또 용갈려나? 아니 근데 메디쿠스 키고 딜교 한 건데도, 아니 레드 있는데도 딜교가 비슷하네. 역시 루시안이 진짜 라인전 센 것 같아. 용합류부터 해서.
나이스. 이쿠? 없네. 나이스. 루시안 플래시 있어서 이거 일부러 딜 늦게 넣은 거예요. 게임 끝났다 이거. <clears throat> 아니 아까 이 말 했다가 게임 힘들었지. 게임 불리합니다. 그치만 이겨낼 수 있어요. 할만해요. 아 아파. 우씨. 와 감전 나이스. 쓸지 나오니까 쓸지 사고 증폭의 버섯 하나 사서 쿨감 3인궁. 와 아깝다. 무난히 끝난 판이네요. 야 마스터 게임이 이렇게 쉽다고? 왜 이렇게 게임이 쉽지? 오늘 혹시 새루의 나이스 서렌. 거기서 세금 떼고 막 들어와요. 맞아! 나 이거 말할라 했어. 그 가렌 Q 데미지 이제 안 씹혀요 여러분들. 저거 판정이 좋아서가지고 아무리 씹을라 해도 안 씹혀. 이번에 패치가 됐나봐. 안 씹혀요. 그냥 가까워지면 바로 그냥 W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아쉬워라. 뒷망 이용해서 잡을라 했는데. 라인 밀고 집 갔다 올게요. 이거 이번 판에는 템트리를 제가 팔목보대 갈 거거든요. 왜 팔목보대 가냐면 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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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예요. 네, 그래서 갈 겁니다. 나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야 우리 팀. 아니 씨 봐봐, 나 이 계정만 하면 시작이라니까 여러분들. 낮에 하니까 햇빛이 너무 눈부셔. 적응 안 돼. 어? 전멸 써라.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발 핑화. 이거 프리징 라인 만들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왜 그런 건지 모르겠네. 아, 이건 가져야겠다. 이건 가져야 됩니다. 뭐야? 리신 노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 그거 없다. 와, 웅덩이 있었는데 안 써지길래 깜짝 놀랐네. <clears throat> 새로 오신 분 어서와요. 게임 중에 이거 크게 돌게요. 여기 핑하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top 솔킬 나이스. 여기 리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왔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속 느린 거 봐, 이씨. 뚜벅이 챔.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우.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집 가서 매드굿을 사고 이제 그 다음 템은 뭐 할 거냐면 향로를 갈 겁니다. 네. 일단 궁 2개. 게임 끝났다. 이렐리아 텔 너무 늦었어. 얘 노궁일 텐데 아직? 궁 없을 거예요 이렐리아. 끝났다 게임.
노력은 인정해주지.
E IQ 박으려고 했는데 궁 데미지가 들어간 건지 나도 안 보여서 모르겠다. 안 들어갔네. 아, 왠지 이거 아펠리오스가 점멸로 궁 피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일로 와서 죽어. 아, 왜 나한테 안 죽어 쟤. 누나한테 죽네. 아펠 아펠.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이속 차이? 향로 이석이죠? 어씨, 큰일났다. 맞았으면 안 됐는데. 와, 이거 아니 어그로 핑퐁 미쳤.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싸운 거야? 약간 그래요. 아, 진짜 제가 약간 SNS랑 거리가 멀어요. 카톡은 진짜 아니 다 뺏겨.
아니 왜 다 뺏기냐고. 어째서야. 왜 다 뺏기는 거야. 그거 봐, 그거 봐. 나 안 들어갈게. 큐스만 쓰면 데미지 1700 들어가거든요, 고정 데미지가. 근데 저걸 뺏겨버렸네. 드시게 합니다. 아, 죽었다 이거 레드. 아, 너무 게임이 개판이다 이거. 아, 전령 앞에서 내가 이겼어 해서 그렇다고? 아, 진짜 그런가? 얘 노플일 때 좀 잡아라 이거. 아펠 좀 잡아라. 아펠. 아펠 노플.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가렌 16레벨 뭐야? 가렌 너무 잘 컸다 갑자기.
제압되었습니다.
노틸러스도 계속 잘린다 저쪽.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라바돈 가는 게 맞겠지? 미드부터 선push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씨, 이 자식 머리에 그냥 궁을 찍으려고. 근데 가렌 제압골드 800원. 나이스. 바론 가자 이거. 바론 가. 나이스. 잘 막았다. 잡았다. 컷. 쟤부터 잡아. 야, 이거부터 잡아. 이거부터. 나이스. 이거 bottom으로 가고 피오라만 top 가요. 뭐하냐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나 이 계정 좀 약간 맨날 게임 힘들게 이기는 것 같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
계정의 저주라고 해야 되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그로 핑퐁. GG.